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샤워를 마치고 나왔는데요. 저 지금 이틀째 깨어 있는 거예요. 어제 잠 한숨도 못 잤는데 여기서 입술도 좀 이렇게 부르켰어요. 그래서 저는 세수하고 수건을 안 쓰잖아요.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요 동백 오일을 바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줄기세포 올인원이에요. 피부 좋으신 분들은 요거 하나만 써주셔도 되는데 저는 색소가 있기 때문에 주름 대신에 색소를 주셨어요. 그래서 속이 상합니다, 제가. 오늘 오랜만에 아는 동생이 연락 와서 또 수다를 좀 떨었더니 아, 목이 아프네요. 이렇게 하시고, 저는 이건 제 방법이에요, 여러분. 이거 선물 받은 거 에스트로독 어, 나이트 리페어. 밤에 잠자는 동안 재생이 된대요. 그래서 선물 받은 거니까 아껴서 잘 쓰고요. 제가 안경을 써갖고 안경 보시면 깜짝 놀라실까봐. 그래서 이렇게 바르고요. 마지막에 이 비타민C 와일드 얌을 쓰는데 이건 암웨이 제품이에요. 그래서 요거 말고 요거 다 쓴 다음에 다른 데 거를 써볼 거예요. 아, 이거 오늘 판피린 하나 먹고 자야겠다. 오늘 뭐 콧물이 계속 나길래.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판피린도 사왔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할 때 목 마사지 다 하시고요. 머리 감을 때도 두피 마사지 저는 다 하거든요. 이 뒷목도 이렇게 풀어주시고 게 어쨌든 새벽에 자다 목 돌릴 때면 목이 뻐근해요. 그래서 쇄골 사라진 지 오래됐지만 쇄골도 마사지 해주시고요. 이렇게 손가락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 예방하기 이렇게 하래요, 여러분. 깍지 끼고. 그러면 퇴행성 관절염이면 류마티스 그런 거 없어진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귀도 이렇게 부위하고 눈썹 마사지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마도 이렇게 해주고 관자놀이 그걸 두드려주세요. 제가 여기가 불독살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좀 두드려주고 이 올인원 제품을 좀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제가 몇 년째 쓰는 건데 통이 네 번이 바뀌도록 제가 썼어요. 다른 화장품에 비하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에요. 음, 그래서 저는 저거를 쓴답니다. 화장품 그렇게 비싼 거 안 써요. 이거 만 원, 이거는 이제 선물 받은 거. 음, 요거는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요. 어, 이거 말고 좀 싼 걸로 뭐 기미가 없어지지 않으면 환불해 드리겠습니다, 이렇게 선전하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한번 써보려고요. 그리고 어, 약국에서 그러는데 멘다졸 연고인가? 무슨 연고가 있는데 그 처방받아야 된대요. 그럼 기미가 흐려진대요. 그래서 그거 저 처방받을 거예요. 작은 게 만 오천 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호르몬 처방받으러 갈 때 가서 한꺼번에 그냥 병원 여러 번 가기 그러니까 하려고요. 여러분들도 밤에 이렇게 하셔서 머리 다 감고 바짝 말리시고 두피 마사지 하시고 여기 쇄골 마사지 다 하시고 팔꿈치 이런 데도 다 하시고 바디로션도 바르시고요. 이제 환절기 생기니까. 그리고 꿀잠 주무세요. 아셨죠? 오늘도 우울하지 않고 불면증 있으신 분들도 꿈나라로 잘 가기를. 아셨죠? 저도 오늘 잘 잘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자고 싶어요. 잘 자기를 기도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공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